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동남아 순방길을 마치고 입국한 지 며칠 됐습니다. MBC가 배제된 가운데 언론 탄압이라는 논란도 일었지만 대통령은 하나의 기관입니다. 국익에 있어 최고의 영향을 미치는 수반임에도 MBC가 삼류 언론처럼 막 나간 보도를 두고 맞다 틀리다 이제 입국 후 양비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MBC에 520억 추징금을 부과하는 통보를 했는데요. 이에 고용노동부도 MBC 특별근로감독에 나섰습니다. 대통령실은 또 출입기자단에 MBC 기자 징계를 요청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대해 표면적으로는 MBC와 정부 여당의 갈등설로 비추어지고 있는데요. 기자들의 눈이 양비론 주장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언론은 정치권과 사회적 일들에 대해 압박할 수 있는 큰 기관이고 또 각자의 영향력에 따라 엄청난 파장도 불러올 수 있는 무기가 바로 언론입니다. 이런 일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보도가 사회 전반적으로 망가지게도 하고 정치인들에게는 정치 생명을 끝내는 도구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언론인들은 정론 집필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메아리에 불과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단어라고 말하겠습니다. 정권에 따라 변질되는 언론, 또 보수와 진보로 분명하게 나뉘어져 있는 언론, 같은 논조라도 어떤 정권인지에 따라 훈수와 비판으로 바뀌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라 100%라는 것은 없습니다. 각자의 생각이 있고 다름도 인정해야 하기 때문인 것은 틀림없지만 책임이 있는 자리에 있어서는 말을 가리하거나 분명히 단정해야 그 기관에 대한 신뢰성을 담보로 국민이 판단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MBC의 현재 모습은 어떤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노조가 장악한 언론으로 진보 성향과 보수 성향이 극명하게 갈리는 언론으로 국민들은 인식하고 있는데요. 공중파로서 역사가 있는 언론이지만 많은 오보와 비판의 기능이 남용된 언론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이런 유명한 언론 권력기관이 왜 세금을 제때 납입하지 않아 엄청난 추징금을 국세청으로부터 부과되었는지 아이러니합니다. 이 문제는 탄압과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금을 내는 것은 누구도 배제할 수 없는 국민의 의무이고 기업의 의무라 하겠습니다. 권력기관일수록 더 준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박정희 정권의 독재라는 흑역사는 분명히 존재했지만 허나 강한 정부의 추진력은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만든 기초가 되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2022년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국민 모두가 기자라는 사실입니다. 언론의 자유가 넘치다 못해 방종으로 치닫고 있는 시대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것은 진보 보수 언론들의 막 나가는 논조로 많은 피해자들이 속출한 것도 언론의 흑역사라 부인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기자이기 전 사람에게는 최소한 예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못난 대통령도 대한민국 수반이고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비판은 자유지만 삼류 언론도 아닌 일군 공중파가 나서 안티하면 그 파괴력은 국민의 국익에 큰 손상을 주어 결국 피해는 국민이 져야 합니다. 국민은 권력에 늘 피해자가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언론이 물러서지 않고 각을 세울 수 있는 것은 이 나라가 민주주의라는 사실입니다. 국민의힘은 MBC를 항의 방문해 대통령 명예훼손을 이유로 MBC 사장과 기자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최근엔 광고 불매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MBC의 520억 추징금 부과를 통보한 사실과 고용노동부 MBC 특별근로감독에 나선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도 이게 자업자득이라 생각이 됩니다. 윤 정부의 보복이라는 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간 언론이 막 나가는 민낯도 문제였습니다. 손뼉도 마주치지 않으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을 비판한 것까지는 언론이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도 쳐도 국가원수 명예가 추락됐다면 짚고 넘어갈 문제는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언론 기자도 사람이기에 실수나 오보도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로 비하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햇볕을 누린 시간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공중파의 권력이 막강했으면 권력이 눈치 볼 정도로 심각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노조 출신이 MBC 사장이 된 사실이 있었고 달라진 풍경도 국민은 보았습니다. 보수성이 있는 기자들의 하소연도 얼마나 심각했는지 국민은 그들의 원성을 익히 인터넷 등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사장이 바뀌면 이런 토대가 만들어진 자체만으로도 문재인 정부에서 강성노조 기자들 고공행진이 있었는지 우리는 잘 알려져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통령도 안중에 없는 듯 보입니다. 언론 풍토가 변질되면서 공격성은 특별한데요. 자유가 방종하면 아나무인의 행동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고소고발이 난무하는 정치권은 국민 정서를 아주 변질되게 한 요인으로 나타나 책임이 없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은 과거와 견주어 보면 우죽순처럼 언론사들이 장관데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또 인터넷 시대에서 포털의 노출을 통해서 어떤 언론사가 팩트를 쓰느냐에 그 기사에 비중을 두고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세력화된 집단의 행동은 인권마저 무시하고 있는데요. 법 처벌은 할 수 없지만 언론기관은 수사권이 없기에 도덕적으로 상대를 처벌하는 기관이라 하겠습니다. 언론의 권력이 남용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받습니다. 대통령이라고 상처를 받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부적절함이 있더라도 국익을 위해서 때론 국익을 지킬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MBC에 대한 조치는 그간 억눌러왔던 시대적 흐름이라 분석됩니다. 준법대로 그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이 소신을 가지고 정치를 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대통령을 향한 국민의 의문입니다. 잘못된 문화는 진통이 따르더라도 과감하게 손을 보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6.25 사변 등으로 그 많은 열사들이 피를 흘리며 세운 나라로서 북한과 다른 형태의 나라로 국민 스스로 나라를 지키는 의로운 행동이 필요합니다. 국민은 보수고 진보를 떠나 국익을 해치는 세력에 대해 수단 방법도 중요하지만 엄단하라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윤석열 정부와 MBC 간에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까? 언론 비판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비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국익과 외교 문제로 비화됐다라는 것입니다. 또 기자가 슬리퍼 차림에 대통령에게 따질 때 공중파의 격을 가늠하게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권리가 갑질로 변한다면 개탄스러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또 정부 역시 이 부분들을 슬기롭게 처리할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검찰의 개혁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론개혁은 자유로운지 앞날이 어둡기만 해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언론부터 자숙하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을 위한 길이라 하겠습니다. 지방도 보면 언론의 갑질이 장난이 아닙니다. 총체적인 언론의 난맥상으로 비추어지는데요. 어깨에 힘이 들어간 모습은 이번 MBC 사태를 초래한 아마도 대한민국의 언론계의 민낯이라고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도 흔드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만큼 민주주의가 됐다는 반증입니다. 이럴수록 각자의 기관들의 자숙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는 국민을 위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힘을 나쁜 데 쓰면 혼란을 불러와 나라를 위태롭게 만듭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에 가는 길이 정상인지 참담합니다. 내 편이 아니면 법과 원칙은 둘째 문제이고 강대강으로 치닫는 사회적 현실이 그만큼 정치, 경제, 사회, 종교 등이 잘못된 길목에서 사분오열로 늘 시끄러운 이 나라를 만드는 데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정치와 언론이 큰 문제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기자들의 눈 씁쓸함을 뒤로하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